아니다.
라즈베리 맛 쿠키.
패배한다면 스스로를 용서하지 않을 거야.
오, 개다! 라즈베리 맛 쿠키!
안녕하세요, 몬스터분들. 쿠킹덤 나라로 들어온 레아입니다.
레켓입니다.
자, 오늘은요 바로 이거 뭐 대리포 뽑기라고 하잖아. 이거 아니 배터리 부족 왜 나왔지? 자, 어쨌든 이거 뽑기가 해야 되는데
얘 한번 아우
예? 아, 1회 뽑기. 아니, 일단은 시작한다고 말씀을 드려야지 바로 그냥 말없이 시작하면 어떡해요. 일단 이거 1회 뽑기 시작.
까보겠습니다.
제발 그거 좀 기다려주세요, 아저씨.
이렇게 해서 여기 왜 나오냐?
나올 수도 있죠. 이벤트에 들어가면 차원의 뽑기 뭐 이거 뭐죠? 이거 뭐라 하지? 아, 이거 홀리베리 맛 쿠키인가 이거? 아, 맞아. 홀리베리 맛 쿠키 맞구나.
한번 뽑아봐요.
이거 근데 이거에서 뽑기로 들어가서 이거 뭐지 얘는 또? 아, 라즈베리 맛 쿠키 이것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레아가
요만큼에서 과연 홀리베리 맛 쿠키를 얻을 수 있을지.
자, 여러분들. 그러면 예를 들어 그러니까 지금 얼마냐면 이게 지금 여기서 할 수 있는 게 지금 6번 할 수 있다는 거야. 홀리베리 뽑기를 6번 한다는 거는 그러면 60번 한다는 거잖아. 60개를 뽑는 거 중에서 한 개 나올 수 있을지 바로 나이스 샷! 오케이. 시작은 좋아.
오케이.
그래, 시작은 좋지. 시작은 꿀이야, 꿀.
머리가 나왔어.
그래, 그치, 그치?
그런데 홀리베리 맛 쿠키의 냄새가 안 나.
자, 제발. 아, 나 자,
홀리베리 맛 쿠키는 머리가 길지가 않아. 동글동글해.
이거 근데 약간 나올 수 있어. 근데 스킵할까? 스킵? 아, 그래.
그럴까 말까?
스노우킹 나왔고 얘는 뭔지 모르는 의문의 밥. 오, 클로버 나온다는 거는 행운이 넘친다는 거예요.
어!
자,
행운의 상징
아, 팬케이크 맛 넌 날다람쥐 같이 생겨서 싫어. 얘도 싫어. 너도 싫어. 넌 얘 잘생긴 척해. 너는 너 너무 무서워. 이거 너는 너무 마법 자랑만 해서 싫어. 그리고 너는 누군지 모르겠지만 일단 바보 같은 다람쥐여서 싫어.
행운의 상징.
너는 다음은
아, 아니다.
라즈베리 맛 쿠키.
패배한다면 스스로를 용서하지 않을 거야.
오, 개다! 라즈베리 맛 쿠키!
선홍빛 문장을 기억하게 해줄게.
야야야, 잠깐 캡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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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조건 캡처, 캡처하고. 야, 이거 벌써 나오는데 이거, 야, 이거 벌써.
와, 이거, 어? 아, 이거 행운의 상징 클로버가 도와준 거야.
아니 그러니까 야야야야, 이거, 야, 이 정도면 그냥 끝난 거잖아 이거는.
다시!
잠깐만, 그냥 우리 이러면 5성, 아니 5성이래. 이러면 1성 정도 찍을 수 있지 않아? 아, 아까 영석 아까 3개 정도 나왔었는데. 야, 솔직히 여러분들 저희들 운 좋았죠. 이게 레아랑 에크리, 아, 죄송하고요. 다시 해볼게요.
레알 레켓!
에라이.
어이.
안 돼. 와, 또 3개 나왔어. 야, 미쳤네 이거. 계속.
스킵 해보면 안 나오시.
아, 이거 또 3개 나왔는데? 야, 우리 운 진짜 대박이야 우리. 아니야, 스킵.
아, 우리 이번에, 야, 이번엔 이거 하자.
오, 2개, 2개 나왔어. 2개, 대박. 아, 그거 뽑기 이걸 왜 해? 아, 뭐 그렇네. 어차피 이거 다 뽑았잖아. 그러면 그거 뽑기 해보자.
응.
두 번의 기회가 있어. 이야, 이거는 솔직히.
그거 뽑기가 행운이 넘친다니까.
죄송해요. 갑분싸 만들기.
만약에 바이오나 튜브가
아니, 이거 나올 가능성 없어, 솔직히 거의. 이거. 자, 오케이!
0.1%?
우와! 자, 오케이.
0.1% 확률?
0.1%인가? 어쨌든 잘 봅시다, 일단. 자, 찌글뽀글 짝짝짝짝 뽀글.
찍을 자글찌글 아니다.
아니지, 이거. 실리, 너는 자꾸만, 너는 일진척 하기 때문에 싫고, 넌 운동만 해서 싫고, 넌 뭐야?
야, 너 꺼져.
넌 일단 뭔지 몰라도 싫어. 넌 일단 너무 자꾸 과학자여서 싫어. 아, 이거 레키스트 스킵 눌렀어. 이거 다시. 아니야, 다시. 아니야.
안 돼.
에? 아니야, 나가. 아, 너는 왕인척 좀 그만하고.
야, 괜찮아.
왕병 걸렸나봐, 얘.
니 괜찮아.
이거 1000개인데.
업그레이드해서 거기 계정으로 가면은 또 만개를 줘. 두 개 계정이 남았잖아.
아, 근데 이거 1000개인데 1000개를 누구한테 줘야 되냐고, 이거.
하나는 얘 하자. 얻을 수 있어.
아니, 기다려봐. 일단은 이걸 좀 봐야 된단 말이야. 막 하면 안 돼.
봐봐.
내 말을 들어봐봐. 망고 어때, 망고? 망고는 근데 뭐, 망고도 50개 에바잖아.
나랑 포도주스 한 잔 어때?
일단 나랑.
아니, 너랑 포도주스 안 할래, 진짜. 너는 무서워. 이것도 캡처. 일단 캡처.
뭐가 그렇게 심각해?
다 캡처, 일단.
포도주스 한 잔하며 즐기라고.
너는 무섭고, 다음에 또 줄만한 애가 없잖아. 아, 그 블랙 레이즈마 쿠키? 아니, 이거 좀 에반데, 이것도. 아니, 그냥 하지 말자. 우리 나중에 또 좋은 거 있으니까. 이거 잘 받아주고.
오,
원래 못하는데? 아, 900이잖아. 그럼 못하잖아, 그러면.
괜찮아. 두 개 계정이 남아있어.
뿅!
짠!
아니지, 그래, 저 레켓이랑 박자가 안 맞아, 진짜.
봐봐요. 네네네네.
그래, 받아! 다 받은 거야! 자유로. 죄송해요. 레아가 좀 오바가 좀 많아.
5만? 5천이네.
5천이야. 근데 이거 그래도 그걸 안 줘봐요.
난 5만 줬는데.
5만이 아니고 5천이겠죠. 그런 걸 누가 주냐고. 5만이면 모으기 진짜 힘든 거임, 진짜. 그래서
저는 레켓한테 만 줬는데.
뭔 소리야, 저건 또. 여기 홀리베리 맛쿠키 일단 뽑아. 일단 뽑아. 나올 수도 있지 않아. 뭐 안 나와, 이거. 일단 절대 안 나와.
난 홀리베리 연속 뽑았는데 두 개.
아니, 됐어. 그니까 하자. 시작.
뿅!
아, 레아 믿어. 아니야, 레아 믿으면 안 될 것 같아. 앙, 안 돼. 앙, 안 돼.
벌써 이곳에서 천일을 버텼지.
비트 필요 없어. 비트 필요 없어.
천일?
천일 같은 것도 필요 없고, 난 너 그냥 싫어.
또 계정을 옮기려면 또 요래.
이거 근데 필요 없어.
하나 뽑을까?
버리고. 아니, 일단 한번 해봐. 그럼 안, 나올 가능성은 1도 없다고, 이거 진짜. 자꾸만 똑같은 거 하려고 그러고.
난 전에 1회 뽑기에서 마들렌 나왔어.
마들레 같은 게 아니고 이거는 하나, 1회 뽑기잖아요.
라떼랑.
이게 안 된다고, 그니까.
한번 써봐야지.
그래도, 라즈베리도 한번 뽑았으니까 써봐야지.
뿅!
뿅! 다시 왔는데, 이게 지금 저희가 어디서 막혔냐면 지금 이거, 9-5에서 막혔거든, 지금? 일단은 한번 이걸로 해볼게요. 지금 이거 안, 여기서 막힌 거예요, 지금?
응. 차라리 내가 50 찍어서 매일매일 찍어서 내가 50 올려놨는데.
일단은, 아, 근데 이거 와, 예쁘다. 이거 진짜 예쁘네. 근데 이게 막, 으아, 같이 약간 좀, 레켓이 막 이렇게 예쁜 건 예쁘다고 안 하고 그냥 막 저기 이상하다 그러고, 레켓이 좀 이상해요.
아, 내는! 아니야!
자꾸 막 여자 보고 막 토한다 그러고 놓고 좀 이상해서 여러분들 이해해 주시면 좋겠어요.
자, 보시면 지금 와, 이거 야, 이거 지금 이거 완전 어려운데 이거?
내가 근데 잘 되고 있어.
이거 에반데, 이거 에바잖아.
아니, 여기서 깰 수는 있어, 여기서.
아니, 여기는 이긴다고 하니까 진짜 강력하다고. 여기서 이겨. 그래, 이긴다 해. 그럼 앞에 가면 지잖아 어차피.
어.
아, 딸기 크로플이 피가 없어 지금 너무.
몽땅 부숴버려!
딸기 크래플 레벨 진짜 안 올렸어.
파도 조심하세요. 파도를 가르며
야, 지금 이거 쑥쑥 자라라.
무릉무릉 짜라라.
쑥쑥 자라라. 봐봐, 지잖아 여기서. 그래서 여기서 지면 안 된다고.
야!
파도 조심하세요.
그러면은 이거는 안 되니까
그런데 애들이 레벨이 없잖아.
아프다고 다 부숴버릴래.
우리가 근데 지금 뭘 하려고 지금 그 라즈베리였나 걔? 아, 라즈베리 맛 쿠키 걔. 걔를 쓰려는 거잖아.
걔를?
그러니까 일반성에 들어가 어딨어 지금? 이렇게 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지금 어떤 공격이든 상관없고 우린 지금 얼마나 강력하고 얼마나 좋은지 그것만 확인하려면 그것만 확인한 거예요.
라즈베리 한번 써보자.
승부는 끝났다. 파도를 가르며 파도 조심하세요.
뭐 일단은 얘네 아무것도
선생님이 하는 거 잘 봐.
뭐같지?
일단은 이거 자주 선투 이거 끄고 얘 이거 뭐지? 라즈베리 혼자 이거 혼자만 하는 걸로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하냐면 사람이 많이 모였을 때 딱 그래 이거 쓰고 예? 아, 나 이거 진짜 못하는데 이거. 하! 하!
나 진짜 잘하는데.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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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소리 나잖아. 귀여워 봐봐.
승부는 끝났다.
어쩌다 찍고는 끝난다! 그러는데.
승부는 끝났다 하는데.
아, 승부는 끝났다! 와, 기세네.
샤베.
아니, 기다려봐. 일단은 한번 해봅시다. 우리 얘로 한번. 와, 끝났네.
승부는 끝났다.
승부는 끝났다!
파도를 가르며 가볼까?
샤벳 한번 써보자.
바다를 내리면 뭐 지는데. 와, 이거는 그래도 세긴 해. 우리가 잘 키워주면은 세겠지요, 그죠?
50 정도 올려줘야지, 라즈베리.
설마 내가 질 거라고 생각한 거야?
샤베처럼 50레벨 정도 올려주면은 이것도 확실하게 강력해질 수 있고요. 오늘 영상은 진짜 여기서 안녕할게요. 그러면 안녕!
안녕.